자, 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 카페에 추가적으로 들어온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로테이션에서 gimbal과 component의 차이가 뭔지, 꼭 애니메이션을 할 때 gimbal 모드를 사용을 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거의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 gimbal과 component 차이가 뭔지 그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죠. 자, 예를 들면 create polygon sphere가 이렇게 있다고 치죠. F 눌러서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자, 로테이션 tool 세팅에서, 로테이션 세팅에서 axis orientation을 자, 먼저 object로 넣어보죠. Object 모드는 이 친구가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되면 이가 그대로 이렇게 회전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world node는 당연히 여기 world 축에 의해서 진행되는 거고, 자, component는요, 사실 이 component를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게 티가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이 face 같은 것들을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face가 이 위치한 각에 의해서 로테이션 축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옆으로 가면 거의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축이 생기죠. 그래서 각각의 component들에 의해서 그 component가 갖고 있는 각도에 의해서 로테이션 축이 바뀌는 거가 component 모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gimbal이 있는데요. Gimbal이죠. Gimbal이라고 하죠. 이 gimbal 모드에서는 자, 만약에 제가 특정 축으로 얘를 이렇게 회전을 하면 지금은 회전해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X축. 그 다음에 이렇게 됐을 때는 요 축이 이렇게 움직이네요. 그 다음에 Z까지 한번 가보죠. Z 이렇게 되면 통째로 세 개가 움직입니다. 자, X, 그 다음에 Y, 결국 Z 하면 축들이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다른 축의 영향을 안 받고, 이 로테이션 축이 회전을 하려면 사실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지극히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예를 들면 gimbal lock이라고 우리가 검색을 해보면 이 이미지들을 보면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다른 축을 고정시켜 놓고 그 축을, 그러니까 이미 회전한 축을 고정시켜 놓고 독립적으로 다른 축을 회전하게 되면 결국에는 축이 겹쳐버리는 현상이 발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축이 이렇게 겹쳐버리게 되면 이 방향으로, 그러니까 이 옆으로 애니메이션 할 수 있는 축은 존재하지 않고요. gimbal 모드에서 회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축에, 회전 축에 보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다른 어떤 것도 영향을 안 받고 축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되네요. 왜냐하면 로테이션 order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로테이션 order에 X, Y, Z로 돼 있죠. 혹은 네, 뭐 Z, Y, X로 놓으시면 이 특정한 축을 돌릴 때 벌써 축이 같이 움직이죠. 그 다음에 Y축으로 갔을 때 겹쳐지고요. 그 다음에 Z축으로 갔을 때 이렇게 네, 특정한 축이 고정이 되죠. 자, 우리가 이제 캐릭터를 놓고 그 얘기를 하게 되면 재밌는 걸 우리가 발견하는데, 이쪽 축으로는 사실 캐릭터가 관절이 회전하지는 않습니다. 인간이 물론 뭐 네, 예, <laughs> 이 팔의 유연성 때문에 회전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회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쪽 축의 회전축이 X축인데 별 의미가 없어요. X축은 이쪽으로 회전하는 건. 그러면 네, 여기서 만약에 이 ZYX나 네, 다른 이 XYZ가 아니라 다른 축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회전을 하고 이렇게 회전을 했을 때 보면 얘는 지금 축의 변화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로테이션 Z축으로 올렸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 이제는 이쪽으로 갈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에는 이런 축들을 움직여도 축이 네, 저쪽으로 가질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잡아서 움직여도 가질 않아요. 네, 짐벌 모드에서 로테이션 order가 특히나 이 어깨 같은 경우에 XYZ로 하면 문제가 많습니다. 혹은 ZYX로 한번 해볼까요? ZYX로 해보면 네, 여기 X, 그 다음에 Y, Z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내리고 만약에 제가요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도 아, 이쪽 축이 아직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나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 order를 정리해 나가면서 작품을 진행을 하셔야지 네, 이 짐벌 모드에서 깔끔하게 애니메이션을 할 수가 있는데 물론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어떨 때는 아주 미묘한 표현을 하기 위해선 결국에는 오브젝트 모드로 가서 조금씩 조금씩 로테이션 축을 수정을 하긴 해야 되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오랫동안 이 로테이션 order를 잘 정리해 주시면 오랫동안 애니메이션을 FK 애니메이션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게 다, 네, 이 모든 게 다 이 애니메이션을 이쁘게 하기 위한 거죠. IK로 애니메이션을 하시게 되면 이쁜 애니메이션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FK로 애니메이션을 해야지 이쁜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자, 사실 이런 내용들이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다루기는 쉽지 않은 내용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잠깐 광고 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 ANIVFX 사이트에 가시면 특히나 이 마야 특강 중에 애니메이션 강의가 있습니다. 2개월 동안 진행된 강의 내용이고요. 애니메이션 이론만을 거의 2개월 동안 방대한 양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 여기 지금 캐릭터의 rig에 의해 이것도 꽤 오랜 시간 동안 거의 1시간 반, 거의 2시간 동안 진행된 내용인데요. 이 애니메이션 rig의 이해에 보시면 지금 얘기하는 부분들을 더 아주 꼼꼼하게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애니메이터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중간 동작이라든지 팔로우 스루가 뭐고, 그 다음에 hold라는 것들은 어떻게 적용이 되고 다양한 애니메이션 강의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IKFK를 기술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스위치를 해야 되는지, 스크립이 없다면 어떻게 매뉴얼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얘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여기 요번에 제가 최근에 내놓은 US 모션 그래픽 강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카페에 들어왔던 질문, gimbal 모드와 component 모드의 차이점, 그 다음에 꼭 이 gimbal 모드, 짐벌 모드를 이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을 해야 되느냐? 네, 거의 대부분 이 gimbal 모드, 짐벌 모드를 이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을 해야 되는 건 맞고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 좋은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한 거고, 네, 그럴 때 이 최대한 로테이션 order를 잘 정리해서 진행하시는 게 좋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